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나훔 삼 장 십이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천삼백일 쪽에 있는 나훔 삼 장 십이 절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십팔, 십구 절 두 절 말씀만 먼저 봉독해 올려드리겠습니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로, 귀한 교회로, 귀한 예배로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 저희들이 지난 한 주일간 지었던 모든 죄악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다 내려놓고 오직 저희들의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께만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만 영광 받으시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이 시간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타락하면 멸망한다. 나훔 그 두 번째 시간이자 나훔의 마지막 시간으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나훔 선지서뿐만 아니라 모든 선지서들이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타락하게 된다면 반드시 멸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예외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어, 이 말을 바꿔서 얘기한다면 복음이 우리 가운데서 무너지게 된다면 나라는 말할 것도 없고 내 삶 자체도 완전히 무너지고 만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비씨 이백이 년도에 중국의 한 나라가 세워진 이래로 중국에서는 약 삼십여 개의 왕조가 세워졌었습니다. 세워졌다 망하고 세워졌다 망하고 그렇게 되었었는데요. 평균 수명이 약 육십칠 년 정도밖에 이르지를 못합니다. 우리나라 기업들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강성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그 기업의 평균 수명은 삼십삼 년 정도밖에 되지를 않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되었던 어떤 문명이 되었던 어떤 조직이 되었던 반드시 쇠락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쇠락하게 되었을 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종교의 타락이 있다는 것입니다. 종교의 타락은 인간의 타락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인간의 타락은 영적인 타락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타락은 도덕적인 타락뿐만 아니라 각종 사회적 타락, 모든 분야에 있어서의 타락을 의미하기 때문에 타락하였기 때문에 멸망하게 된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우리나라에서도 통일신라 시대, 고려시대 이 왕조가 무너졌던 이유가 무엇이었느냐면 그들의 국교는 불교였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들의 정권의 말미에 어, 불상을 짓는다든지 사찰을 짓는다든지 그런 등등의 이유로 인해서 일반 백성들에게 그들에게 과중하게 금이나 은이나 각종 보물 같은 것들을 강제로 거출을 시켰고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이 정치에 직접적으로 참여를 했었던 등의 그러한 타락의, 타락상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종, 우리도 마찬가지죠. 종교개혁이라는 것이 왜 일어났습니까? 면죄부 판매가 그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도 정치와 종교가 분리되지 않았던 그런 혼란한, 그런 혼탁한 어떤 모습을 통해서 멸망하고 말았던 것을 알 수가 있죠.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역사는 이중성을 그 본질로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눈에 보이는 역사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그것만을 가지고 연구를 합니다. 눈에 보이는 것. 그래서 왜 그랬는지 그 이유를 눈에 보이는 것에서 찾습니다. 외교력이 부족했다. 국력이 약했다. 어, 왕이나 정치 지도자가 타락했다 등등의 눈에 보이는 것을 찾는데 우리 크리스천들이 보는 관점은 어떻습니까? 이런 관점에서 역사의 배후에 계신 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역사가 보여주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주인공이 주인공이 아니라 그 배후에 있으신 그 실주인공이 따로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입니다. 그 실제의 주인공이 누구신지를 아는 자는, 아는 자만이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을 좀 바꿔서 얘기한다면 역사는 다이나믹하게, 즉 역동적으로 움직여지는 것 같지만 그 동력이 되어지는 것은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성도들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말씀을 얼마나 많이 알고 있고 그 말씀을 붙들고 얼마나 그들이 기도하며 그 기도한 그 말씀의 내용을 가지고 그들의 삶 속에서 그것을 살아내느냐, 이것이 바로 역사를 이루어가는 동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를 경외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내고자 하는 그 성도들에 의해서 역사는 이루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입니다. 이 나훔서와 같이 나훔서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뭐였냐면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바와 같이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의 멸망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약 백여 년 전에 똑같은 내용을 예언했던 선지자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요나 선지자입니다. 요나 선지자는 정말 죽기보다 싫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이시기에 또 하나님이 그렇게 이끌어 가셨기 때문에 니느웨에 가서 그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그랬을 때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쓴 상태에서 온전하게 회개하며 하나님께 금식 기도를 통해서 돌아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셨는데, 백여 년이 지난 후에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의 말씀이 나훔의 마지막 부분이 되겠는데요. 오늘날로 따지면 미국에 해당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당시 앗수르는. 그런데 그 앗수르가 멸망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훔 선지자의 눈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눈을 통해서 그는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언이 앗수르 국민들에게 또 주변 이스라엘을 포함해서 주변 나라들에게 얼마나 이 말씀이 와닿았겠습니까? 당연히 와닿지 않았죠. 당사자인 그 앗수르의 니느웨 백성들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여 년 전과 지금의 차이점은 백여 년 전에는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갔지만 나훔 선지자, 선지자가 예언했던 이 시대에서는 그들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나훔 선지자가 보았던 그 미래에 보여졌던 그 모습과 같이 그들은 멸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예언은 실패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만이 승리를 해야 되는 것이죠. 요나가 예언했던 것은 실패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들은 회개로 하나님께 돌아가, 하나님께로 돌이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나훔 선지서에서의 예언은 성공하였습니다. 그 예언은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비씨 육백십이 년에 앗수르는 멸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선지서의 성공입니까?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믿음의 실패였다라고 하는 말하고도 같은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반드시 성공하고 예언은 실패해야 되는 것. 이것이 신앙의 원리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훔 삼 장 십이 절로부터 십구 절까지 팔 계절밖에 되지 않는데 이 말씀 속에 너라고 하는 표현이 스무 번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스무 번 이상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왜 그러냐면 한국어로 번역되어 있는 성경에는 스물두 번이 나오고요. 히브리어 원문 속에서는 스무 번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읽어드렸던 본문 십팔 절 십구 절에서도 열 번 정도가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이렇게 많은 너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이 나훔 선지자가 남유다의 선지자였으니까요. 그러니까 요나 선지자 같은 경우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기 때문에 요나 선지자보다도 나훔 선지자가 더 멀었습니다. 그리고 요나는 직접 니느웨로 갔지만은 나훔은 아마 추정컨대 니느웨로 직접 가지는 못했을 것이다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무튼 이 예루살렘에서부터 이 니느웨까지의 거리는 구백 킬로미터가 훨씬 넘고요. 천 킬로미터는 조금 안 되는 상당히 먼 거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물리적인 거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런 물리적인 거리감보다도 더 크게 느껴지는 것은 하나님이 그들을 칭하시면서 너라고 계속 칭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무려 짧은 그 구절 속에서 스무 번 이상을. 그것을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거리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영적인 거리감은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절망적 거리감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라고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백성이 아니고 너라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리면서 하나님께 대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예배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한들 하나님이 그것이 그냥 그건 너의 예배다. 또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좋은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은 너의 신앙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다면 이 얼마나 절망적인 일이 되겠습니까? 실제 내 역사뿐만 아니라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배후에서 모든 것을 이루어가시는 분이 하나님 한 분이실진데, 그 하나님이 나를 만약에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너라고 타인으로 나를 지칭한다는 것은 얼마나 그것이 절망적인 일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에게서 네 멋대로 해라, 네 맘대로 해라. 그래? 너 건강하니? 그러면 그건 네 건강이야. 네가 알아서 관리해봐. 아, 그래, 그것은 너의 재산이니? 그래, 네 맘대로 그럼 그 재산을 관리를 해봐.
이렇게 만약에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면 이것만큼 더 절망적인 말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본문 말씀 속에 등장하는 너라는 표현, 이렇게 강조되어서 나오는 이 강조 용법을 통해서 우리가 신앙의 어떤 또 다른 원리를 깨닫게 되기만을 바라겠습니다. 어, 신약에 들어와서 그래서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속해해 주시기 위해서, 속량하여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리고 그 십자가에 위해서 보혈을 흘려주셨습니다. 근데 그것이 예수님만의 보혈, 예수님만의 십자가라고 우리가 알고 있고 받아들이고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정말 어떤 우리가 우리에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의 십자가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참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죽으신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께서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것, 내 것이라고 하나님이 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나의 십자가가 되지 않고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역사의 교훈 반드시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한 절 한 절 살펴보겠습니다. 좀 빠른 속도로 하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모든 산성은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으리라. 어, 무화과 나무에서 무화과를 따서 드셔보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대부분은 안 드셔보셨을 것 같으니까 제가 이 지금 늦가을에 어울리는 그 감으로 좀 대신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가 감이 정말 감나무에서 잘 열려 잘 익었다고 한다면 이게 흔들, 살짝살짝 흔들어만 줘도 그 익은 홍시감 같은 것은 금방금방 잘 떨어지지 않습니까? 앗수르의 니느웨 성은 굉장히 견고했던 성입니다. 굉장히 견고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 성을 깨부실 수가 없을 거라고 보여졌었는데요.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 성은 무엇으로 보이냐면 감나무에서 잘 익어서 홍시가 되어가지고 언제든지 떨어질 수 있는 위태로운 상태의 그것, 그거 이상, 그 이상 그 이하의 의미도 없는 상태다라는 것입니다. 무화과 나무에 처음 익은 열매가 흔들기만 하면 먹는 자의 입에 떨어짐과 같다라고 하는 것은 쉽게 함락되어지고 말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가운데 장정들은 여인 같고 네 땅의 성문들은 네 원수 앞에 넓게 열리고, 장정들, 용사들이 여인과 같이 연약해 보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내 땅의 성문들은 내 원수 앞에 넓게 열린다는 것입니다. 어, 저가구의 그 전쟁 중에 성문을 열어놓고 전쟁을 하는 그러한 장수는 없을 것입니다. 근데 그 성문은 굳게 닫혀 있지만 넓게 열린 것과 진배 없는 상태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요. 빗장들은 불에 타도다. 지금 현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니느웨가 멸망을 당하고 있는 모습을 나훔이 보고서 적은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나훔은 지금 그 모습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 미래의 모습, 니느웨가 불타버리고 있는 모습이 자기 눈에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는 굉장히 영화로운 상태라는 것이죠. 굉장히 화려한 영화를 누리고 있는 그 니느웨를 바라보면서 그 빗장과 그 문들과 그 장, 용사들이 다 연약해, 그 굳게 세워진 성문 모든 것이 다 연약해 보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너는 물을 길어 에워쌀 것을 대비하며 너의 산성들을 견고하게 하며 진흙에 들어가서 흙을 밟아 벽돌가마를 수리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조롱인 것입니다. 니들이 견고하다고 생각한다면 그래, 한번 니들이 대비를 해봐라. 벽돌가마도 수리하고 성, 성도 더 견고하게 쌓고 한번 해볼 것 다 해봐라 라고 지금 조롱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장 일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는데요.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해보라는 것입니다. 되어질 수가 없다는 것이죠. 에, 그래서입니다. 어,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거기서 불이 너를 삼키며 그 벽돌 가마에서 이렇게 불로서 그것을 이제 도구 같은 거, 특히 칼 같은 것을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 불이 너를 삼킨다는 것입니다. 네가 만든 그 벽돌 가마가 너를 삼키게 된다. 그리고 칼이 너를 베기를 느치가 먹는 것 같이 하리라. 그 벽돌 가마에서 구워진 칼이 너를 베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느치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내가 메뚜기같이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 스스로 많게 할지어다가 두 번 반복되고 있죠. 스스로의 힘으로 한번 해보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시대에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러한 예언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하신 것이 있는데요.
어, 여기에서는 더 정확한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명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들이니라. 죄의 정의가 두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도둑질과 간음과 뭐 이러한 어떤 것들은 그 죄의 열매가 되는 것이죠. 그 죄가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생겨지게 된 열매가 되는 것이고요. 이러한 죄악들이, 죄악들의 열매가 생겨지는 그 뿌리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 그 정의가 되는 건 무엇이냐, 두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 하나님이 없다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웅덩이를 판다. 즉 무슨 말입니까? 스스로를 스스로가 지키고자 한다. 스스로 살아가고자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스스로 살아가고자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교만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하나님이 없다, 하나님을 버렸다라고 하는 이 얘기는 우상숭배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그는 그, 그가 모은 재물을, 어, 재물만을 어, 신격화시켜서 살아가는 것이죠. 자녀가 자기의 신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요. 다른 어, 이방의 신들, 우상이 자기들의 신이 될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은 우상숭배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스스로를 지키고자 한다, 스스로 살아가고자 한다는 것은 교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도 그 바탕이 되는 것은 바로 교만인 것입니다. 이 니느웨가 멸망하게 되는 것은 그들이 이렇게 기회를 여러 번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없다라고 하면서 백여 년 전과는 다르게, 백여 년 전과는 다르게 그들의 조상들은 하나님께 돌아갔지만 그들은 돌아가지 않는 그러한 완악한 교만으로 인해서 멸망의 예언의 말씀과 같이 멸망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내가 네 상의를 하늘의 별보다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날개를 펴서 날아감과 같고, 네가 네 스스로 살아가고자 했고 네가 스스로를 강성하게 만들고자 했었겠지만 느치가 머물다가 메뚜기를 말하는데요. 날아감과 같이 흔적도 없이 그 자리가 이제 없어져 버린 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 화려했던 과거의 영화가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네 방백은 메뚜기 같고 너의 장수들은 큰 메뚜기 떼가 추운 날에는 울타리에 깃들였다가 해가 뜨면 날아간 것 같으니 그 있는 곳을 알 수 없도다. 그렇습니다. 그들의 방백들, 장수들이 메뚜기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 그들이 있을 때에는 굉장히 막 강성해 보이고 영원할 것 같이 보였지만 그들이 하나님이 심판의 손길을 그들에게 덮으셨을 때에는 그들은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고 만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입니다. 시편 일 편 삼 편에서 사 편에서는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그는 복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서 또 경외하여서 그 말씀만을 늘 묵상하는 것을 즐겨하는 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늘 풍성함과 같이 그는 어, 하나님 앞 안에서 또 그 앞에서 늘 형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얘기하면서 사 절에서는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대조법이죠. 앞에서는 의인, 뒤에서는 악인이죠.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겨, 이렇게 밀이나 보리 같은 걸 이렇게 까불다 보면은 겨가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그 겨가 바람이 불, 불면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리는 것 같이 악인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그렇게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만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다윗의 시였는데요. 시대는 다르지만 원리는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십팔, 십구 절인데요. 앗수르 왕이여, 네 목자가 자고 네 귀족은 누워 쉬며 네 백성은 산들에 흩어지나 그들을 모을 사람이 없도다. 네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네 부상은 중하도다. 네 소식을 듣는 자가 다 너를 보고 손뼉을 치나니 이는 그들이 항상 네게 행패를 당하였음이 아니더냐 하시니라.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그 손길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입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자만은, 자만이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피성이 되신다는 것이죠. 여호수아 이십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나오는 그 도피성의 개념이 바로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것이죠. 제가 여호수아 이십 장 이 절 삼 절 말씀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그렇습니다. 고의로 사람을 죽인 것도 죽인 것이 아니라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 반드시 그 피해는 피로, 이해는 이로라고 하는 그 이슬람의 그 율법과 같이 반드시 피해 보복자가 나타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그가 죽임을 당할까 저어되니 하나님께서 도피성들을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도피성 안으로 피하기만 하면 그는 살아남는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피할 산성이 되시고 나의 피할 바위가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는 반드시 살아남는다는 것, 이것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결론적으로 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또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읽은 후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 책망하시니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에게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두로와 시돈은 이미 망한 이스라엘 옆에 있었던 그런 이방 나라들이었는데요. 고라 그 예수님께서 그 권능을, 그러니까 이적을 가장 많이 행하셨던 고을들, 고라신과 뭐 벳새다 이런 곳들이 두로와 시돈보다도 너희들은 더 큰 어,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권능을 많이 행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다는 것, 즉 하나님께로 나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나에게 지어진, 지어져 있는 모든 그 짐들, 그 무겁고 내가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짐들을 예수님 앞으로 우리가 가지고 와서 그 앞, 그 앞에서 예수님께 그것을 내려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짐을 나를 위해서 대신 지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쉼을 허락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무겁고 힘든 그리고 어려운 짐을 지고 계신 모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온전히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와 축복을 얻게 되시는데 부족함이 없기를 바라겠고요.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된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가시는 귀한 은혜를 아울러 있으시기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내주인도 역사 교통하심이 나의 모든 짐을 십자가에 다 내려놓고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복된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결심하고 돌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